어, 시편 백십구 편 말씀 묵상이 끝나고 마태복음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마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셨다는 사실을 전해주는 복음서입니다. 어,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는데, 마태복음을 여러분들이 쭉 읽어가시면서 어, 이전의 나라와 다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, 그 나라의 특징들을 잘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걸 꼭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쇠하여 사라질 나라이고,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에 다시 시작된, 새롭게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야 될 나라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어떤 나라에 속했는지, 어떤 나라에서 살게 되었는지 아는 자가 그 나라의 은혜와 복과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지? 예수님의 삶을 통해, 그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을 한 가지 알 수 있는 좋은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. 우리가 읽었던 어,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, 그리고 그 뒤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 광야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던 이 사건의 기록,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우리 예수님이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가셨거든요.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여쭤볼게요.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예, 세례는 왜 받는 거죠, 여러분? 죄 있는 사람들이 죄 용서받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예. 근데 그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러 세례 요한 앞에 오니까 세례 요한도 부담이 되는 거예요. 어, 왜 이러시냐고. 어, 나한테 이러지 마시라고. 예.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해야지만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허락을 하라고 말씀하셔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죠. 예. 예수님은 굳이 세례가 필요 없으신데 세례를 받으셨던 것입니다. 그 뒤에 이어지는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 이 이야기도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 받으셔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.
이게 정신 나간 마귀가 아니면 감히 예수님 앞에 그런 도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러 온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로 나가셨죠. 성령의 인도를 받으셔서. 그러니까 그런 목적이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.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필요가 없는 유일한 분이셨던 우리 예수님이셨지만 광야로 나가서 마귀의 시험 세 가지를 받으심으로 반드시 이루셔야 될 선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시험을 받지 않으셔도 될 유일한 분이셨던 예수님이 광야로 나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던 것이죠. 두 가지 다 예수님에게는 해당되지 않은 일이고 하실 필요가 없는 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시험 받으시는 이 두 가지 일을 직접 행하셨을까요, 여러분? 왜 그 일에 순종하셨을까요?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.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의 성공의 기준을 내 뜻과 내 생각을 이루는 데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자신의 생애의 성공의 목표를 두셨습니다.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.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는 내 뜻을 성공시키는 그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 나라가 아니라 누구의 뜻을 성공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는 거라고요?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, 그분의 뜻을 이루는 것을 내 인생의 성공으로, 내 인생의 목적으로 고백하면서 사는 사람들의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. 죄가 없는데도 세례를 받으면 사람들에게 저 사람도 죄가 있었던 거 아니야? 이런 오해 받을 수 있지 않겠어요, 여러분? 그 당시 유대인들의 관습과 상식으로 생각하면 마귀에게 시험받고 이러면요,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 뭔가 마귀에게 빌미를 제공한 거 아니야? 뭐 이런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에요. 어쩌면 예수님이 살아가시게 될 공생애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었거든요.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인데 인간처럼 죄 씻음의 예식인 세례를 받고 이런 것, 이게 그냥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근데 예수님은 어렵지 않게 주저하지 아니하시고 세례 받으시는 일도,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당하시는 일도 기꺼이 감당해 내셨습니다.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, 여러분? 순종은 내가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삶으로 맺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닙니다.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는 강한 사람이야, 난 대단한 사람이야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신의 삶에 만들어낼 수 있는 열매, 순종은 그런 열매가 아닙니다.
순종은 순종의 대상이 되시는 그분이 나보다 더 중요한 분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에 만들어질 수 있는 열매입니다. 내 생각보다, 내 명예보다 하나님의 뜻이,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게 더 소중하지. 그럴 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냥 사람들의 눈을 속이기 위해 형식적으로 하는 순종 말고요. 예수님의 이 순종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고 하나님의 의는 이 세상에 있는 죄인들이 구원받아 다시 살아, 하나님의 자리로 살아나는 것이 하나님의 의, 하나님의 뜻이거든요. 그것을 이룰 수 있는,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진짜 순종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내가 순종해 봐야지, 이런 우리의 의지와 각오로 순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아, 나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하고 중요하시지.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지. 혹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받을 수, 받을 수 있을지라도 나의 이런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, 아, 그렇게 순종해야지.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렇게. 예수님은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오신 새로운 왕이셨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왕은 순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명령하는 사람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우리 예수님은 왕이셨지만 세상의 그 어떤 왕들보다 강력하고 온전한 왕이셨지만 그분은 명령하는 자로 살지 아니하시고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것으로 왕의 소임을 다하기로 다짐하셨던 그런 새로운 왕이셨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들을 세우실 때 한 가지 부탁하셨던 게 있었거든요. 사울에게도 그 말씀을 하셨고 특별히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 이스라엘의 왕은 목자여야 한다. 목자. 백성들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양들 한 명 한 명을 돌보고 사랑해 줄 수 있는 목자여야 한다. 백성들의 섬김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백성을 섬기는 목자여야 된다. 근데 이스라엘 왕들 중에 그런 왕이 없었어요. 하나님이 왕은 이런 존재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도 한 명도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 왕의 모습으로 살고 통치했던 왕들이 없었죠. 그래서 멸망한 것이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인데도 하나님의 영광에 떠나버린 민족이 되고 말았잖아요.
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진정한 왕이셨습니다. 목자의 마음을 가진 왕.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는 모습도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습니다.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 왕을 인정하지 않았죠. 자기들이 생각하는 왕이 아니었거든요. 하지만 여러분, 이 세상 나라는 이미 끝났습니다. 기울어졌습니다. 사라지고 있습니다. 믿음의 눈을 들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신 하나님의 나라, 새로운 나라를 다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왕이 다른 분이십니다. 우리 위해 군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라면 당신의 생명도 기꺼이 내어주실 수 있는 진짜 참 목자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셨습니다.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뜻에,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당신의 왕의 통치를 이루어 가셨습니다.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이 맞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왕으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던 우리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 되고 가장 중요한 분이 되고 가장 의미 있는 분이 되면 굳이 사람들이 거기까지 그 일까지 해야 돼? 라고 하는 그 일을 하는 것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굳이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살아야 돼? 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그 말 신경 쓰지 않고 기쁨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나의 사역이 되고 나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렇게 우리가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가장 내 삶에 나보다 더 중요한 분으로 인정하면서 살아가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삶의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지 우리가 그렇게 살아봐서 꼭 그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에게 한 가지 나누고 싶은 간증이 있는데요. 지난주에 보라 어린이 캠프가 저희 교회에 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섬겨주시고 이 무거운 의자 들었다 옮겼다 하시고 식사로 섬겨주시고 간식으로 섬겨주시고 밤늦게까지 아이들 뒷바라지 해주시고 또 바쁜데 틈틈이 오셔서 차량 운행해주시고 그런 분들의 아름다운 섬김 때문에 참 기쁘고 행복했었습니다. 근데 정말 제가 기뻤던 한 가지 에피소드를 제가 나중에 듣게 되었는데요. 저희 교회 아이 이야기는 아닌데 새로운 교회 한 아이의 이야기인데요. 이 아이는 입양된 아이였습니다. 제가 그래서 입양할 때도 그 아이를 처음에 만났는데 새로운 교회 그때 자주 왔다 갔다 했을 때여서 새로운 교회를 섬기시는 목자 목녀님 가정인데 오랫동안 아이가 없어서 두 분이 기도하시면서 아, 하나님 입양을 해야겠다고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결심을 하고 결단을 했죠. 예, 그래서 첫째만 입양한 게 아니라 둘째도 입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분들 뵐 때마다 참 큰 분들이다. 저분들은 참 대단한 분들이다. 이렇게 절로, 예, 저절로 존경의 마음들이 이렇게, 예, 생겼을 정도였습니다. 근데 그 아이가 어느새 커가지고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됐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여기 와서 막, 예, 뛰어다니고 막 연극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는데 참, 예, 기쁘고 좋더라고요. 또 개구지고 막 그래서 또 그런 모습도 왜 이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그런 사연을 알아서 그러는지. 근데 이제 이 아이가 다 캠프가 끝나고 이제 저희 교회에서 짐을 싣고 아이들을 싣고 그 새로운 교회로 가는 중에 그 청년 한 명, 그 선생님으로 섬겼던 새로운 교회 청년 한 명하고 같이 같은 차를 타고 새로운 교회로 가는 도중에 어떤 대화, 어떤 이야기가 있었대요. 근데 이 청년이 어떤 청년이냐면 작년 가을에 보라를 하고 처음으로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주변에서는 다 말렸는데 이제 예수 믿었는데 무슨 선생님을 해요 그랬는데 자기는 하고 싶다고 보라를 아이들에게 나누고 싶다고 해갖고 막 말렸는데도 막 앞장서가지고. 그래서 선생님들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제일 말 안 듣는 세 명을 그 아이, 그 선생님이 조로 넣어줘가지고 근데 그걸 해내더라고요. 그냥. 다른 데는 삼십 분 동안 연극 준비해서 연극하는데 그 조는 오 분 전까지, 시작 오 분 전까지 배역이 안 정해져요. 서로 다 자기가 하나님 된다고 얘기하면 참 은혜인데 서로 다 자기가 뱀이라고, 뱀한다고 막, 예. 뱀에는 소품이 있었거든요. 이렇게 웩 하는 소품이 있어서 그거 한다고 막 싸우는 아이들인데 그걸 끝까지 잘 섬기고 돕더라고요. 근데 이, 이 자매는, 이 선생님은 작년 가을부터 이제 새로운 교회에 나왔으니까 그 전에 새로운 교회에 있었던 스토리들을 모르는 거죠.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모른 채 이제 새로운 교회로 이동하는 도중에 이 아이가 입양되었던 그 아이, 큰 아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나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친엄마 아빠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듣고 있다가 야, 할 얘기가 따로 있지. 암만 엄마 아빠가 미워도 엄마 아빠가 친엄마 아빠가 아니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. 근데 얘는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한 거거든요. 예. 아니 진짜예요. 저희 엄마 아빠 친, 진짜 엄마 아빠가 아니에요. 그래도 저 괜찮아요. 저한테는 하나님이 계셔서요. 그래도 이, 이 자매가 욱한 거예요. 그래서 그만하라니까. 아무리 엄마 아빠가 미워도 그런 얘기하면 안 돼. 얘는 선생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진짜라고요. 저 진짜 엄마 아빠가 저희 제 친엄마 아빠 아니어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엄마 아빠가 너무 고마워요. 저한테 하나님을 알려주셨으니까요.
엄마 아빠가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새로운 교회에 나갈 수 있었겠어요? 엄마 아빠가 아니면 제가 어떻게 보라를 들을 수 있었겠어요? 그 엄마 아빠가 아니면 어떻게 하나님을 제가 만날 수 있겠어요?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엄마 아빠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저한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셨으니까. 저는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요. 아무리 얘기해도 얘가 못 알아들으니까요. 교회 가자마자 목사님한테 달려가서 아무개가 막 이런 얘기를 했다고 막 화가 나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 스토리를 얘기해 줬어요. 그 아이도 입양된 아이고 그 아이의 동생도 입양된 아이라고. 이, 이 자매가 <laughs> 보라 할 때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. 아, 복음이 이렇게 위대한 것이구나. 여러분, 엄마 아빠가 없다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을 만큼 큰 장애물입니다. 가장 큰 슬픔입니다. 근데 여러분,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인생을 포기해야 될 그 이유가, 가장 크게 아파해야 될 그 이유가 감사의 제목으로 바뀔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소중한 분이 되는 것, 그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 줄 아십니까, 여러분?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 줄 아십니까? 내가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려고 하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들, 다른 사람은 거뜬히 이겨내는 그 일도 나를 넘어뜨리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. 나를 울게 만들 수 있는 절망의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 되시면 모든 사람이 안 됐다, 저것 때문에 참 힘들겠다라고 안타까워하는 그 내 삶의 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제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은 하고 싶은데 억지로 세례 받으시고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게 아닙니다. 예수님의 생애가 예수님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한 분으로 온전히 인정했던 생애였기에 다른 사람들이 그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생각하고 말했던 그 일을 하는 것도 예수님께는 기쁨이었습니다. 마귀에게 나아가 시험받는 그 일도 예수님에게는 불필요한 일이었는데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.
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입니다, 여러분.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내 생에 가장 소중한 분으로 인정할 때 우리의 발목을 잡았던 그 문제들을 넉넉하게 거뜬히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는 나라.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셨던 그 새로운 하나님 나라, 저와 여러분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우리 예수님, 그냥 예수님의 방법으로 아주 간단하게 마귀의 시험 이기실 수 있었는데 예수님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시험들을 이기십니다. 왜 그러실까요, 여러분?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똑같은 그 세 가지의 시험을 경험할 때, 만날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 시험 받으실 필요 없는데 우리를 위해서 시험 받으러 가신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시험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신, 극복하신 예수님의 시험을 이기신 방법 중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. 그 시험을 이긴 예수님을 부각시키고 싶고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무엇을 가지고 이기셨다고요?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. 예수님이시니까 이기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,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으면 내가 만나는, 너희들이 만나게 될 그 시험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아가 시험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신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 되게 하는 삶을 살아가셨습니다. 그것이 예수님께 주어진 삶을 가장 온전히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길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고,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기 위해 그렇게 살아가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세상은 내가 가장 강한 자리, 가장 영향력이 있는 자리에서 내려오면 실패했다고 얘기하지만 그 세상은 이미 기울어 가고 있습니다. 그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소리를 우리 모두가 함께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면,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동안 힘들다고 고백했던 그 이유들도 감사의 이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. 내 엄마 아빠가 친엄마 아빠가 아니어도 내 생에 가장 소중하시고 가장 좋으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다고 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고맙고 엄마 아빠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자신 있게 고백했던 그 어린아이의 마음과 인생이 임했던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과 삶 가운데도 온전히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울어야 했던 그 이유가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되고, 저와 여러분들이 더 이상 그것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고 고백했던 그 문제가 힘있게 그 자리를 박차고 다른 사람의 손도 붙잡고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용기와 위로의 이유가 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. 여러분, 무너지는 나라가 아니라 주님을 통해 세워진 새 나라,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로 온전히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